아직 안 열었네. 십삼 유로짜리 팬케이크 시켰는데 스타터로 이걸 주는 것 같아요. 비건입니다. 지영 없이 혼자 먹는 게 약간 미안하네. 아침에 요거트 먹었는데 어, 이렇게 뭔가 섞어서 먹었어야 되는데 저는 생으로 먹었거든요. 맛있어요. 포르투 와서 처음 먹는 팬케이크. 아니 사실 리스본에서도 처음 먹지 않았어요. <clears throat> 맞겠지? 맞는 것 같은데 느낌은. 음, 맛있어요. 딱 예상할 수 있는 맛. 맛 없다는. 아픕니다. 아직은.
그래도 좀 많이 좋아졌어요. 근데 얼굴이 너무 안 좋네요.
천천히 천천히 국립박물관으로 갑니다. 괜찮으세요? 괜찮아 보이네. 네, 열어줄게. 응.
진짜네?
갑자기 발견한 비건 나타집.
갑자기 나타 있다, 끝에.
너무 좋아.
대박.
리스본에서 비건 나타를 못 먹었던 한이 있었는데 사실 두 번이나 갔지만
어때요?
리스본이랑 다르다.
그래 보여. 뭔가 안에 왜 치, 약간 치즈 같아.
여기는 안에 엄청 크리미해.
어.
음. 여기는 하나였는데 여기는 컨테이너와 컨텐츠가 있어요.
어때요? 그래서?
더 느끼해요. 근데 맛있어요.
어, 만족해요?
페스트리가 좀 아쉬워요. 거긴 더 바삭했는데 두께도 얇고 근데 맛있어요.
아,
꼭 원샷 해야 되나요, 에스프레소?
에스프레소는 무조건 원샷이죠. 아, 너 숟가락 줬구나.
숟가락? 좋나? Good.
그치.
음. 파리가 좀 많이 날리는 거 빼곤 괜찮은 것 같아. 너무했나?
응.
일일삼을 찾으면 됩니다. 근데 저희는 못 보고 나왔어요. Ritual 하고 있대요. 잉.
수정궁정원. 맞나요?
네. 야.
어, 엥? 엥?
너무 딱딱해.
그래? 아이고, 진짜네.
구구씨 뭐 먹고 싶어?
구구 씨한테 주면 안 돼.
똑같아, 베넨제리 그 맛이랑.
어, 한 입만 먹어볼래요.
옛날에 아니
음, 아닌데?
아니야? 내가 내 베넨제리 맛을 잊어버렸나?
완전 다른데요? <laughs> 완전 두유 맛이 강한데?
그래.
음. 맛이 없단 건 아니고요. 그냥 다르다는 거예요.
이게 두유 맛이구나. 난 그냥 그것보다는 이렇게 이 건더기 같은 게 좋아.
아, 건더기 나 안 줬는데, 너가.
건더기 줄게.
여기는 오리 친구들의 쉼터랍니다. 오잉? 저 자세는 뭐죠, 오리님? 오, 예쁜 털. 다들 긁느라 정신이 없네요.
정리야, 정리.
여기 공원에는 닭들이 있어요. 닭 가족인 것 같은 느낌.
좀 멀리 줘볼게.
비건 아이스크림을 탐내는, 어, 갈매기 탐내는 줄 알았는데 가버리네. 어, 대박. 오리. 비건 아이스크림 바로 먹습니다.
먹어도 되는 거 맞아? 안 먹네. 야,
아이고.
차갑지.
미안혀, 오리씨. 먹는 줄 알았어. 우리가 빵이나 이런 게 있나?
어.
어, 아니야, 은근 먹어. 괜찮은가 봐. 근데 너무 차가워서 나눠서 먹나?
Best spot.
도루강이 아주 잘 보이는 멋진 곳입니다. 근데 여기도 전차길이야.
컨셉 아닐까?
원래 전차길이었던 거 이게 만들어진 거 아닐까? 아닌가? 명칭이 있나?
<laughs> 그 동작밖에 모르지. <laughs>
아, 어지러워.
아름다운 공간.
E abas, como pontas de flechas frio e misterioso, para o qual seremos transportados por um momento. Foram e pelas suas patilhas que conferem ao seu rosto uma forma quase quadrada.
여기는 물 더 달라고 하면 돈 더 내라고 하겠죠?
아, 투팩을 시키면 물을 많이 주나 보다.
음, 그럴 수 있겠네.
천천히 드세요. 좀 나아요?
네. 카모마일 먹고 싶었는데 그건 없었네요.
포르투가 더 좋은 것 같아.
리스본보다? 왜요?
그냥 일단 경치가 너무 좋은.
그건 맞아. 리스본도 근데 이렇게 경치가 있지 않았나?
리스본에?
아, 그렇진 않았구나.
어. 여기는 공사하는 거 빼곤 다 괜찮은 것 같아.
어. 근데 뭔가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은 곳이야.
어.
좀 루즈해져, 사람이.
여기 있는 사람들도
응.
그 느슨한 느낌이 좋은 것 같아.
버스 타고 막 좀 나가는 것도 싫어. 그냥 가만히 있고 싶어.
먹어보겠습니다.
빵이 무진장 특이합니다. 어우, 어우, 지...
아,
무섭. 어때요?
콩고기의 소스가 좀 없는 느낌?
아, 그래요? 실망하신 것 같은데요?
너무 기대를 했나.